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카르스트 지형과 어, 거기 살아가는 주민생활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르스트 지형은 석회암이 빗물이나 또는 지하수에 화학적으로 이제 풍화된 그런 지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석회암 풍화 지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빗물이나 지하수에, 물에 풍화되는 거네요. 자, 그런데 포인트는 석회암이라는 암석이 주로 탄산칼슘이라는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탄산칼슘. 그런데 이 탄산칼슘은요, 그냥 물이 아니라 특히 이 탄산가스라고 불리는 이런 성분을 포함한 물에 쉽게 말해서 잘 녹습니다. 탄산가스는 씨오투, 즉 이산화탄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빗물과 지하수가 공기 중에, 대기 중이나 땅 속에서 이런 성분을 흡수한 다음에 석회암에 접촉되면 화학적으로 석회암이 풍화가 진행되는데, 그런 화학적 풍화를 우리는 용식이라고 부릅니다. 마치 얼음이 뜨거운 물에 녹는 이미지처럼 이 석회암이 이런 탄산가스를 포함한 물에 접촉하면 용식이 나타나서, 즉 간단하게 말해서 석회암 용식 지형을 우리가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당연히 카르스트 지형은 석회암이 넓고 깊게 분포해서 그 베이스, 지형이 만들어질 수 있는 베이스가 넓고 깊은 지역에서 잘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강수량이 풍부한 습윤 기후 지역에서 나타납니다. 지하수의 순환이 높은 지역. 그래야 빗물과 지하수가 잘 돌아다니면서 석회암을 잘 녹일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여기 보면 석회암의 용식 과정이 있는데, 석회암이라는 암석이 과거에 요런 산호, 산호의 바닷속에 사는 동물 같은 애들이거든요. 얘네가 죽으면 그 시체가 쌓여서 석회암이 되는 건데, 얘는 빗물에 이렇게 잘 녹아내리게 됩니다. 특히 빗물이 그냥 빗물이 아니라 지금 얘가 씨오투를 포함하고 있죠. 요런 걸 용식이라고 부릅니다. 용식 과정을 한번 그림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카르스트 지형의 토양은요, 우리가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테라로사. 석회암 풍화토를 테라로사라고 부르는데, 이 석회암이 아까 용식되면 그 석회암 탄산칼슘 성분이 다 녹아내린다고 했죠. 근데 녹지 않는 애들도 있어요. 즉 철과 알루미늄은 물에 녹지 않고 그냥 그 표면에 지표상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럼 얘네는 그냥 그 상태로 시간이 지나면서 산화돼서 붉은색을 띠게 돼요. 그래서 석회암 풍화토는 얘네 둘이 산화됐기 때문에 색깔이 상당히 붉은색으로 나타나는 특성을 가집니다. 자, 여기까지 석회암 카르스트 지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그럼 여기 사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까? 간단하게 보면요. 먼저 이 테라로사 토양은 상당히 비옥한 토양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특히 지중해 연안에서는 이런 비옥한 토양을 바탕으로 포도 재배를 많이 하는데, 이 테라로사는 또한 특징이 배수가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농사에도 잘 이용되고요. 그 다음 이 석회암이라는 암석 자체가 우리 광물 자원으로 이용되거든요. 즉 석회암을 채굴해서 우리가 공사 현장에서 건축 자재로 사용하는데 그게 바로 시멘트입니다. 그래서 시멘트 공업이 한 가지가 있고요. 이 석회암이라는 암석은 퇴적암이에요. 얘네가 퇴적돼서 만들어진 건데, 근데 이게 땅속에서 오랫동안 눌리고 압축돼서 열과 압력을 받으면 성질 자체가 아주 단단하게 매끈하게 변합니다. 그 암석이 바로 우리 고급 건축 자재로 많이 쓰이는 대리석, 대리암입니다. 그래서 석회암이 분포하는 지역 중에 좀 오래된 지역에서는 대리석이 발굴됩니다. 그래서 대리석 채취업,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하면서 어, 살아가고요. 그 다음에 이 석회암 용식 지형 자체, 즉 카르스트 지형 자체가 되게 용식돼서 모양이 독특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 이런 탑카르스트라고 불리는 중국의 구이린의 모습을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려봤는데, 이런 독특한 지형들을 관광 자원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배울 탑카르스트나 다음 시간에 배울 석회동굴 같은 그런 어, 카르스트 지형을 사람들이 관광용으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관광산업이 또 발달한 특징이 있어요. 그러나 이런 관광사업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면 또 항상 문제가 나타나죠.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이 지역의 자연 이런 게 파괴되는 생태계 파괴 문제가 나타난다든가, 또는 과도하게 석회암을 채굴하는 그런 광산의 문제로 인해서 카르스트 지형 자체가 엄청나게 훼손되거나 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또 나타나는 게 카르스트 지형과 관련된 주민생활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오늘은 카르스트 지형과 주민생활에 대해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